육십삼 번 보시겠습니다. 그 다시 한번 얘기, 말씀드리면 결국 이런 형태의 이제 그림이 자주 이제 기본적으로 쓰이게 되는데요. 설명 잠깐 하고 가면요. 선분 에이비가 있으면 우리가 그림에서 바로 이제 좀 받아들인 연습해야겠다는 거죠. 복잡하게 푸는 법도 좋지만 O점이 여기 있다. 그럼 여기가 이제 P점이다. 그래서 오에이 벡터, 오비 벡터, 뭐 요거를 위치 벡터인 A 벡터, B 벡터로 축약을 해서 그럼 오피 벡터인 P 벡터 어떻게 표현할 거냐? 이게 M 대 N이 내분하는 점이었으니까 어떻게 됐나요? 요거 보면 바로 읽어낼 수 있어야죠. 예, 뭐 오피 벡터는 뭐 플러스 뭐분의 N 플러스 N분의, 그죠? 요거 엠비 벡터, 엔에이 벡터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바로 읽을 수 있어요. 이게 뭐 삼 대 일이면 삼 대 일이면 사분의 삼 비 벡터, 사분의 A 벡터. 아시겠습니까? 예, 그러면 엠비 벡터의 엔에이 벡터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지금 육십삼 번 문제가 그걸 알고 좀 풀면 계산이 굉장히 편한 거죠. 자, 선분 에이비를 사 등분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 됐죠. 그러면 오씨 벡터, 오이 벡터, 오씨 벡터를 여러분이 바로 볼 수 있겠죠. 하나, 둘, 셋, 하나. 그 뭐죠? 사분의 삼 A 벡터, 사분의 일 B 벡터. 이게 바로 쓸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자는 게 취지입니다. 오씨 벡터. 오씨 벡터는 보이십니까? 이게 모양이 이렇게 됐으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오면 C가 이제 여기 있는 거 아닙니까? 여기 하나, 둘, 셋, 여기 하나 이렇게 된 거니까, 그죠? 그러면 사분의 자, 요렇게 이렇게 된다, 그죠? 요렇게 이렇게 정리해보면 사분의 삼에 사분의 일 되겠습니까? 그래서 사분의 삼 A 벡터, 그죠? 사분의 삼 A 벡터 바로 읽으시면 좋겠다는 거죠. 일의 B 벡터입니다. 마찬가지 오이 벡터 해볼까요? 오이 벡터 써보면 이 벡터 여기 있잖아요. 여기. 마찬가지입니다. 요게 하나, 둘, 셋. 여기가 일이니까 사분의 일 A 벡터, 사분의 삼 B 벡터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분의, 자, 이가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습니다. 오, 이, 여기, 요게 하나, 둘, 셋, 요거 하나. 요렇게, 요렇게. 사분의 삼 B 벡터, 사분의 일 A 벡터. 그죠? 그럼 사분의 일 A 벡터, 사분의 삼 B 벡터입니다. 어때요? 둘이 완벽한 대칭 형태죠, 모양이. 그래서 오씨 벡터 더하기 오이 벡터 하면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일, 일이죠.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, 일입니다. 역시. 그래서 그냥 A 벡터 플러스 B 벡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
되셨습니까? 이 그림에서 또 확인해 보면 또 그냥 넘어갈 수 없죠. 그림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요. 지금 이거랑 이거거든요. 이거랑 이건데 여러분이 이렇게 해보면, 자, 요거 두 개 평행사변형 만들어 보면요. 지금 오씨, 아, 오이 벡터 옆으로 오씨 벡터를 요걸 한번 덧대고 그려서 이게 오씨 벡터죠. 자, 요거 그대로 평행이동해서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러면 뭐 틀리지 않겠죠? 그리고 요 녀석도 평행이동해서 한번, 그죠? 요것도 어떻게 잘 건드려서, 아, 이거 안 되네요. 예, 요렇게 이렇게 건드려서 옮겨 보겠습니다. 뭐 대충 성공했네. 이렇게 되겠죠. 이게 평행사변형 아니야? 그쵸? 예. A 벡터 플러스 B 벡터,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 되는 건데, 이걸 하면요. 지금 실제 오이 플러스 오씨 벡터가 얘기하는 건 바로 뭐겠습니까? 요거죠. 이겁니다, 이거. 아이고, 이걸 건드리면 안 되는데. 예, 요겁니다, 요거. 그죠? 이렇게 된 건데, 해보면 뭐가 일치하냐면, 자, 지금 결론이 A 벡터 플러스 B 벡터 아닙니까? 자, B 벡터 이 녀석 가져가 보죠. 평행이동해서 덧셈 만들어 가져가 보면 A 벡터 플러스 B 벡터는 정확히 일치합니다. 일치하죠, 그죠? A 벡터 플러스 B 벡터. 예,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림적으로 알 수 있죠. 자, 이 재밌는 현상이 발견됐죠. 이렇게 확인해 보는 것도 묘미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육십사 번 마찬가지 공식으로도 한번 해보고, 어, 개념으로도 자꾸 풀어보고 하겠습니다. 자, 공식으로 보시면 두 점 에이비 위치 벡터를 A 벡터, B 벡터라고 하는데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을 P, P라고 했습니다. P 벡터 바로 써보죠. P 벡터는 이 대 삼이니까 n 마이너스 n분의, 그러면 이 빼기 삼분의, 그죠? 이 B 벡터죠. 빼기 삼 에이 벡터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분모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, 삼 에이 벡터 빼기 이 비 벡터가 바로 P 벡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선분 에이피를 사 대 오로, 선분 에이피를 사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의 위치 벡터를 구하라. 그죠? 그러면 뭐 바로 넣어봐야겠죠. 위치 벡터를 우리가 X 벡터라고 할까요? 그럼 X 벡터를 식으로 바로 써보면 내분이잖아. 그죠? 내분이니까 사 더하기 오. 그죠? 사 더하기 오분의 크로스 돼야죠. A가, 에이피가 있으면 이 보실 때 사, 이게 사 대 오니까 크로스 크로스, 이게 사, 오 되니까 오랑 A랑 만나야죠. 오랑 A랑. 그 다음에 사랑 P랑 만나니까 오 A 벡터, 그 다음에 사 P 벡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뭐 구분의 오 벡터 그냥 해주고요. 구분의 오 A 벡터 해주고 구분의 사의 P 벡터의 P를 그대로 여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삼 에이 벡터 빼기 이 비 벡터 하면 되겠죠.
계산만 해주면 되겠네요. 구분의 오에 구분의 십입니다. 구분의 구분의 십이니까 구분의 십칠이죠. 구분의 십칠 A 벡터. 그 다음에 구분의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네요. 마이너스 구분의 팔 B 벡터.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.